외날고 안 뜸.
아,
나금 있어요.
저번 맨날 있잖아요. 갑분싸 개그? 아, 뭐 있지? 아,
그럼 용창 안 뜸. 몽크주먹 안 뜸.
아, 킹콩!
하지 마. 아, 잠깐, 나 진짜.
됐.
아, 짜증나.
아, 어이없어서 못
이 잘해주면 어떡해요.
아, 그때 안 나오잖아.
아, 진짜 진정해야 되는데.
난 모르겠어.
고고고고고. 고고고.
갈게요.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영상을 찍고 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찍고 있어요. 천사. 제가 힐러님 쪽으로 가고 계세요.
갑자기 들어갔어요.
네, 하이퍼드라이브. 자, 세리타스 밑으로 가세요. 아,
한 대만. 오케이.
터지고, 더 터지고. 오케이, 좋아요.
와, 닌자님 이게 안 맞네. 대박인데.
민자님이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
미싱, 프리티 올라가요.
어? 어?
히차도 제발.
왜?
어?
왜?
아래님 1배, 아래님 1배.
시간 됐어요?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편하게 들어갈게요, 탱커.
아니, 앞으로 힐 채팅 꼬이면 어어 하지 말고 힐해달라고 얘기를 해.
마지막.
알아들어주면 안 될까?
한 번 더.
아,
자, 힐 받고 갈게요.
아랫니, 아랫니.
아래님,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아, 하지 말라고.
아, 말이 안 나온다.
적어도 힐이 안 들어간 사람 닉네임이라도 말해요.
신비, 안 가면 들어갔어요. 제가 올라와요.
아, 그래요.
좋아요. 사인 1 준비할게요. 사인 1. 외날.
6시 갈게요.
여시, 여시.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갈게요, 바로. 아우, 또 빨리 들어가. 땅에, 땅에, 칼끝, 칼끝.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테마 준비할게요. 앞, 알려주세요.
<laughs> 하지 마요.
아, 나 진짜 너무 참고 있었네.
고민해.
망했다.
아, 뭐.
과거, 과거, 과거.
가만히. 아.
대기, 대기, 대기. <clears throat> 점 올라가요.
사기 돌리고.
무적기 올렸어요.
갑자기 들어가요.
하이퍼 드라이브.
서약.
자, 알테마.
일단 미스 시작해요.
자, 이동할게요.
TP 가능? TP 가능하시면.
오케이. 좋아요.
고맙습니다.
미싱. 자, 유성 한번 준비할게요.
오케이.
미래.
미래, 좋아, 미래, 좋아, 미래.
자,
네, 가만히.
미래 good.
뭐, 하도 안 돼?
뭐야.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찍어.
대님 좋다.
아니.
안 돼, 이건 힐님이 쓸게요. 죄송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자, 됐어요.
하지만 잘한 힐님이셨다고 나중에 회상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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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으니까.
잠깐만. 턴이 이상한데?
와, 이거 진짜 라라펠 하나 들어간다. 진짜로, 진짜로.
들어갈게요.
웃기지 말라고요.
아, 진짜.
<laughs> 외날, 외날,
왼쪽으로,
움직여, 움직여,
외날.
왼쪽으로.
움직여, 움직여.
제가 잘못 돌렸어요. 아테마 준비할게요.
아, 괜찮아요. 그래도 잘 넘어왔어요.
아, 웃기지 마세요, 진짜. 진짜 보이잖아요.
자, 이동해요. 됐어요.
모든 게 완벽하다. 힐님이 빠진 거 빼고는.
네, 커다란 트라이.
힐이 왜 저러지, 근데?
Shrine 2.
아,
중앙 shrine이에요. 중앙 shrine.
중앙이요?
1번 중에 가만히 있으세요. 아, 올라갈 거예요, 이거.
네.
자, 어그로 드렸어요. 어그로. 저는 갑니다.
어. 해끝이!
예, 시작입니다.
아.
수면혼란, 알테마, 대천사.
아니, 주유전을 써도 어글바가 안 내려가네.
어그로 가져와요. TP 주세요. 나이스. 됐어요, 됐어요.
아이템마.
잘 켰어요.
자, 이제 주차합니다, 저는. 자, 끝.
저요.
미싱 준비할게요.
넵.
줄 연결되면 넉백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줄 확인.
아! 왜?
엠파마 나오고, 정말 나와요. 줄 좀 드렸어요.
나만 공격하는 것 같아. 한번 보세요.
수면 혼란.
필탕 안으로, 필탕 안으로, 힐러 밖으로.
네,
힐러 밖으로, 힐러 밖으로. 갑시다. 필탕 안으로, 필탕 안으로 다시.
저거
자, 매드헤드, 대천사.
애들 풀피 채워주세요.
들어됐죠?
Nice, nice.
네, 네네네.
들어가세요, 들어가. 저 제가 올려요. 힐 던져요.
짱나게 나와요.
짱나, 팔끝이.
팔끝질 하셔야 돼요. 팔끝질.
오케이, 오케이.
머리 돌리고. 이거 끝나고 바로 머리 돌릴 거예요.
관절장판, 관절장판, 관절장판이 한쪽 날개 나와요.
아래쪽으로 오고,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녹았어요. 유후!
Nice, nice. 그렇지.
자, trine을 준비할게요. 이제 다시 우리 기분님 오셨어요.
조용히 해, 미쳤어, 막.
10분 전? 나는 깨고 나간다.
Trine 준비할게요. 유지하세요. 33,000이에요, RP. 맨날
위로 올라가요.
별로.
5시 방향 가면서
시간님 쪽으로, 시간님 쪽으로. 세딩 아직 하지 마요. 올라가요. 한시 쪽으로. 자, 쌍날이에요, 바로.
충전 필 거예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적기.
하이퍼 드라이브 바로 안 나와요.
나온다고.
자, 이거 이동할 거예요. 네, 이거 trine 2예요, 바로. Trine 2. 자, 아까처럼 하면 돼요. 됐어요. 준비 끝났어요. Trine 2 준비할게요. 이제 과거 미래도 올 거예요.
RP 33,000이요.
자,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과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이거 끝나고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내려가세요. 이제 내려오세요. 끝나면
가만히.
하이퍼 드라이브 주세요.
박사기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왠지 알테마 나올 것 같아요.
알테가 두 번 나와요.
두 번 나온다고요?
네, 두 번 나와요.
왜지?
장갑방 들어갔어요.
하고 한 번 더. 바로 갈 거예요. 자, 주소로 갑니다. 됐다.
자, 수면 혼란 한 번 더.
네, 수면 혼란 이제 한 번 더.
자, 재활 켰고요.
그 다음에 대천사 또 나와요?
네.
네, 그 똑같아요. 아니, 똑같아요.
똑같아요.
이거. 막 페이지도 똑같아요.
줄 연결되면 넉백돼요.
나야.
백마봉 공격 드렸어요.
자, 선 보세요. 선. 선 꼭 보세요. 이동할, 힐탱 안으로, 힐탱 안으로.
이거
터지면 다시 힐탱 더 안으로 들어갑시다. 힐러님 붙었어요.
닌자님 3단 가능하시죠?
무서워.
장판 잘 봐요, 장판. 외대지 말고.
아, 됐어. 아, 됐다.
됐어, 됐어요, 됐어요.
네, 됐어, 됐어,
Nice.
아, 아,
됐어.
Nice, nice.
본능적으로 했어, 본능적으로.
자, 들어갔죠. 제가 올려요.
칼끝질 하세요, 칼끝질, 칼끝질, 칼끝질.
칼끝질. 칼끝질. 칼끝질.
3단.
그냥 들리면 해주세요. 이거 관절절판 보세요, 관절절판.
아래에서 따라갈게요.
위로, 위로 올라오세요. 위로 쭉쭉쭉쭉쭉.
캐리님 죽어요.
깹시다, 깹시다.
세진님이 시작합시다.
살려요, 살려요, 살려요.
자, 이제 알테만 남아요. 알테만 남았어요. 이거
죽어라! 죽어, 이 악마야!
<laughs> 가라이 양.
죽어, 빨리, 죽어, 빨리, 빨리! 빨리 죽어, 그냥! 제발 부탁이야!
단독공 주세요.
야, 이상이다.
아, 진짜.
어, 너무
각,
상이다.
수고했습니다.
백마봉이다, 백마봉.
각, 색, 각.
뭐?
<gasps> 백마봉이요?
백마봉 시상이, 와.
힐러상이, 힐러상이,
힐러상이에요? 힐러상이라고?
네.
힐러상이 백마봉.
자, 무기상자는 슈가님 거, 백방이는 백마님 거.
아, 너무 힘들어.
백팡이가 나오냐.
울지 마, 울지 마. 얘들아, 나가지 마세요.
이제 백광이가 나오냐.
시세 찍고 나갈 거임.
약간 혼나요. 그리고 탈 거는 저 포기.
힐러상이, 힐러상이.
울지 마.
저도 탈 거 있어서 포기할게요, 탈 거.
네.